평소 즐겨 먹던 음식이 당신의 몸을 빠르게 늙게 하고 있다면 어떠시겠어요? 우리 세포를 파괴하는 활성산소 폭탄 금식들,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. 첫째, 튀긴 음식입니다. 고온에서 생성되는 아크릴아마이드는 세포 디엔에이를 파괴합니다. 둘째, 가공육. 보존제 속 아질산염이 장내 발암 물질로 변환되어 활성산소를 늘립니다. 셋째, 당류 첨가 음료. 당분은 콜라겐을 파괴해 피부 탄력을 떨어뜨리고 세포 노화 속도를 두 배 가속시킬 수 있습니다. 넷째, 알코올. 간 해독 과정에서 엄청난 양의 활성산소가 발생해 우리 몸을 공격합니다. 마지막으로 탄 음식, 최종 당화산물, 에이지즈는 피부주름을 깊게 하고 혈관을 경직시키는 주범입니다. 하지만 걱정 마세요. 블루베리, 케일, 연어, 견과류, 녹차 등 강력한 항산화 식품들로 활성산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건강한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식단을 현명하게 바꾸면 일 개월 후 분명 달라진 당신의 젊음을 느끼실 겁니다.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정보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